네, 공영 홈쇼핑은 지난 2018년 중기부 종합감사에서 직원 경력 산정 및 승진제도 운영 부실로 기관 경고를 받은 적 있죠?
예, 확인했습니다.
네, 그런데 보니까 44명 92건의 지적을 받았는데 뭐 이런 말이 있어요. 좀 해먹어도 정도껏 해먹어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 객관적으로 경력이 4년 11개월밖에 불과한 사람을 24년으로 부풀렸어요. 이 부풀려도 너무 부풀렸죠. 풍선으로 치면 뻥 하고 터졌을 거예요. 근데 이분 조치했습니까? <clears throat>
예, 조치되지 않았습니다.
네?
조치되지 않았습니다.
그렇죠.
네.
지금 오히려 실장급으로 승진해서 팀장으로 일하고 있다면서요.
실장 보직에서 지금 팀장 보직으로 내려왔습니다. 예.
이분은 계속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? 지적을 받았는데 겨우 한 것이 경력 기록만 수정이 됐다는 거예요. 이래도 되는 겁니까?
제가 인지를 한 현 시점에서 조치 가능한 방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종합국정감사까지 어떻게 조치할 것인지 보고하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